근데 내일이 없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이루어진 거면 어떡하지? 보라다. 행복해 보이네. 좋겠다. 나도 그때 해볼 걸 그랬나. 설마.
야, 너는 꿈이 뭐야?
갑자기?
응, 그냥 궁금해서.
음악?
음악? 잘 어울리네. 너 음악도 많이 듣잖아. 나랑 얘기하는데도 이어폰 꽂고 있고.
아, 미안. 근데 너는, 너는 꿈이 뭔데?
나는 이거.
캠코더가?
음, 영화 만드는 게 내 꿈이야. 언젠가 제일 큰 극장에서 너는 내가 만든 영화를 보고 있는 거지. 그리고 너는 제일 큰 무대에서 네 음악을 사람들한테 들려주는 거고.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꿈에 다가가다가 서로 지칠 때면 오늘 이 캠코더에 담긴 영상처럼 서로 응원해주자. 앞으로 계속 이렇게 서로 용기를 주는 거야. 어때?
좋아?
는 여름의 공기 익숙해질 때면 빗물들이 고일 텐데 고일 텐데 아, 매일 같은 도시 보라색의 네온사인 나를 덮을 텐데.
아, 캠코더. 내가 매번 캠코더에 대고 매일이 생일이었으면 좋겠다고 소원을 빌었지. 그러면 그게 문제 아닐까? 캠코더가 내 소원을 이루어준 거 아닐까?
난 기대감만 커졌어. 걷다 보니 외딴 섬 너가 듣길 바랬지만 소리 없는 아우성. 아, 사계절이 흐림 혼자선 불가능하겠지 영화 같은 그림. 내 팔레트가 비워지면 보이겠지 절실함. 빛을 보고 싶은 말은 여름과는 거리가 좁혀지지 않아겠어.
그래, 밑져야 본전이야.
마스카라 pain in the rain nevertheless I'm a bang.
오늘은 벗어날 수 있어.
내 여름에게 전해줘 부르마 부탁해. 내년에 또 소나기가 내릴 때 Promise.
여보세요?
뭐해 한여름? 얼른 소원 빌고 불 꺼.
힘내, 한여름.
이번 생일 내 소원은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 꿈을 포기하지 않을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어.
더운 여름 다시 밤이 되던 날 그날이 오는데 그날이 오던데 지난 것들 다 잊어버리고 난 날아가고 싶더라. 난 한 바퀴 다시 도네 멈춘 시간 속 웃는 그 모습 담길 때쯤엔
꿈을 포기하지 않을 용기.
내일의 모습은 왜 먼지로 잠긴 듯해 그곳에 닿을 때쯤엔 Dear my summer, I just want
보라야, 우리 뭐 하나 같이 할래?
야야, 여름아 이거 진짜 대박이야. 다들 이거 누가 기획했냐고 난리다? 아, 네가 그때 뜬금없이 전화해서 이거 하자고 한 덕분에 나 완전 천만 스타 됐잖아.
응,
<laughs> 아, 야, 근데 너 그때 로스쿨 준비하다가 갑자기 왜 그랬냐?
응? 뭐, 그거야. 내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소원은 안 빌고 싶었으니까.
응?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나저나 너 앞으로 뭐 할 거냐?
응, 그러게. 이제 로스쿨 때려쳤으니까 본격적으로 영화나 해봐야지. 일단 시나리오 공모전 좀 나가보고. 야, 나 이제 절대로 포기 안 할 거다.
그래라.
응?
너 우리 고등학교 때 기억나지? 제일 큰 영화관에서 네 영화 나오게 하겠다는 거. 우리 그때 끝까지 응원해주기로 한 것도 잊지 마라.
그걸 기억하네? 나 이제 절대 안 돌아갈 거야.
오늘따라 네가 하는 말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그런 게 있어?
난 한 걸음 앞을 보네 네 맘속 어두운 그늘 이제 와서야 입을 때 아, 매일매일 이렇게 끝이
뭔데? 아니 그럼 처음부터 불러줘야지. 안녕이 뭐냐?
귀엽잖아.
없는 내 선택 그곳에 닿을 때쯤에
안, 안녕.
네, 입학시험 시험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Dear my summer, I just want you to say 내가 놓치고 있는 걸 내일이 되면 너가 날 기다릴
공십의 스타일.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한여름 감독님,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제가 스물네 살 때 꿈꿀 용기를 가지지 못했다면 지금 이 순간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본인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다가올 내일을 위해 마음껏 꿈꾸시길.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항상 제 영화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영화를 선물하는 감독이자 모두의 소원을 응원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엄마, 나 이 카메라가 마음에 들어.
더운 여름 다시 밤이 되던 날이 오는데 그날이 오던데 더운 여름 다시 밤이 되던 날 그날이 오는데 그날이 오던데 지난 것들 다 잊어버리고 난 날아가고 싶더라.
왠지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처럼 생겼잖아.
난 한 바퀴 다시 도네. 멈춘 시간 속 웃는 그 모습 당길 때쯤에
역할가 됐네. 됐어 죽겠는데 왜 이렇게 안 돼?
내일의 모습은 왜 먼지로 잠긴 듯해.
됐다. 됐나요? 네.
그곳에 닿을 때쯤에 Dear my summer I just want you to say 내가 놓치고 있는 걸.
박찰입니다. 와. 됐죠?